안녕하세요. 주식종목 추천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2022년 4월 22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상한가 특징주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 장기화에 따라 국제곡물 가격이 폭등하면서 사료주가 연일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가 정지됐던 한일사료 주가가 거래가 재개되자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고려산업 주가도 국제곡물 가격 폭등에 관련주로 부각되어 상한가를 기록했고, 윙입푸드 주가 역시 국제곡물가 급등 여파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한탑 주가도 밀 1톤 가격이 13년 만에 400달러 돌파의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그 밖에 다른 사료 관련주들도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내 사료주가 연일 급등하는 원인으로는 곡물 가격 상승으로 판매 가격 인상이 사료기업의 실적 개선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또한 전쟁 장기화로 인해 수급 악화로 2분기에도 곡물 가격이 계속 오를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입니다. 사료의 경우 원재료인 곡물 가격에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다음 종목은 하인크코리아입니다. 하인크코리아 주가가 바로다 모바일 간편결제 신규 사업 추진 본격화에 이틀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하인크코리아가 모바일 간편결제 서비스 바로다의 신규 사업 추진을 본격화한다고 밝히면서 어제 오늘 주가가 연이어 급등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바로다는 매장에서 별도의 앱이나 키오스크를 거쳐 결제하지 않고 QR코드나 근거리 무선통신 등으로 바로 주문이 가능한 서비스로 구매 및 유지보수비가 따로 들지 않아 비용과 시간을 절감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바이오에프디엔씨입니다. 바이오에프디엔씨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주가 상승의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가 않았습니다. 금일 특징주 종목은 일동제약입니다. 일동제약 주가가 코로나19 국산 1호 치료제 기대감의 강세입니다. 일동제약이 일본 시노기제약과 공동 개발 중인 국산 1호 경구용 코로나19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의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여기에 미국 정부에 납품될 수 있다는 소식도 주가 영향을 준 것으로 풀이됩니다. 일동제약은 일본 시오노기제약과 함께 코로나19 치료제 후보물질 S-217621을 공동 개발하고 있으며 임상 3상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치료제는 오는 5에서 6월 중 일본에서 긴급 사용을 획득해 상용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국산 1호 코로나19 치료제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에 회원가입하시면 되는데요. 시가 매매와 종가 매매 4개의 상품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하루 딱 10분만 집중하시면 충분합니다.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2주 동안 무료 체험과 함께 4개의 상품에 대해서 각각 하루 한 종목씩 추천 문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실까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콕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